어, 문제 보면 두 실수 엑스, 와이에 대하여 이제 x랑 y는 실수고요. 그때 이제 충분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성립하지 않는 것은 Q는 어디 갔어? 요걸 쓰라는 거야. 내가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을 가지고 우리 화살표 방향만 좀 기억하자 그랬어요. 자, 기역번 P 땡땡 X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써져 있고요. Q 땡땡 X가 일보다 작다 써 있습니다. 그치? 오케이. 성립하나요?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절대값 씌우기 전도 무조건 일보다 작다. 성립하죠. 그쵸? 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숫자니까 이 녀석은. 근데 일보다 작으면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할 수 있나? 어, 마이너스 오 이런 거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돼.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문제에서 원하고 찾고자 하는 모양을 딱 만족시키니까 얘가 답이 알았지? 됐어요? 됐어요? 니은번 P X의 절대값이 Y의 절대값보다 크면 X의 제곱이 Y의 제곱보다 크다. 우리 이런, 이런 거 다 알고 있지 않나? 봐봐. 양수는 영 이상인 녀석들은 A가 B보다 크면 루트 A가 루트 B보다 무조건 커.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여기 봐봐라. 그럼 X가 Y보다 크니까 루트 X도 루트 Y보다 무조건 클 거지. 그치? 근데 요 녀석이 이제 X의 절대값과 X의 제곱의 루트는 절대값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이해돼? 즉 얘네 둘은 백 퍼센트 똑같은 표현입니다. 됐어요? 절대값이 크다랑 제곱이 크다는 똑같은 표현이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양쪽이 다 성립해. 양쪽이 다 성립하니까 답이 안 돼야죠. 그쵸? 필요 조건은 아닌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디귿. 이 차 부등식 풀면 이제 이렇게 써볼까? 그냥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Q는 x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단데. 우리 얘는 누구나 다 풀죠. 이거 뭐 좀 이렇게 그 미취학 아동만 아니면 다 풀 수 있어요. 그치? 이거, 이거 풀면 어떻게 되지? 음, 마이너스 일 x 이가 될 건데, 그치? 예, 봐봐라. 예, 절대값 이렇게 씌우면 절대값의 제곱이나 절대값 없이 제곱이나 똑같은 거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요 녀석 풀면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이 이하 이렇게 나오지 않겠니? 이쪽은 항상 성립하잖아, 그치? 어떤 녀석이 절대값이 뭐 언제나 마이너스 일보단 크거나 같지 뭐. 항상 크잖아. 그럼 얘만 풀면 되겠네. 그래, 안 그래? 이해돼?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절대값 부등식 이런 거 다 풀 수 있어야 되겠지? 이런 거 저 수학 상에서 다 배우고 오는 거니까. 자, 그럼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숫자는 요 범위에 들어간다 할 수 있어 없어? 어, 어, 어. 없어? <laughs> 그럼 여기 있는 숫자 중에 여기 안 들어가는 거 좀 찾아봐. 이쪽 방 P면 Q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야. 근데 이쪽은 거짓이죠? 마이너스 이 같은 거 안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내가 찾는 문제에 딱 들어왔습니다. 에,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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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